경기도 양지초등학교 전교생 백십이 명 드론 체험교육 진행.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드론 실습형 수업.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틀간 경기도 양지초등학교 전교생 백십이 명을 대상으로 드론 체험 및 조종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단순한 조종 체험이 아닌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실습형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드론의 원리, 안전 비행, 조종 실습까지 단계적으로 이어졌습니다. 드론 안전부터 기초 비행까지 수업은 안전교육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학생들은 드론 비행 전후 점검 절차, 배터리 관리, 프로펠러 상태 확인 등 기본적인 표준 운영 절차를 배운 뒤 직접 드론을 조종했습니다. 일 인 일 기기 실습으로 진행된 수업에서는 기본 이착륙과 호버링, 직선 비행 등을 반복하며 학생들이 비행의 원리를 몸으로 익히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하드코딩으로 배우는 창의 융합 교육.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조종을 넘어 코딩적 사고를 결합한 체험형 수업이 특징이었습니다. 학생들은 하드 코딩을 활용해 순서 반복 조건이 포함된 비행 미션을 수행하며 드론을 스스로 프로그래밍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러한 교육 방식은 자연스럽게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력을 동시에 자극했습니다. 학생 중심의 드론 교육 확산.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전국 초중 고등학교 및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다양한 맞춤형 드론 교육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양지초등학교 프로그램에서도 높은 참여율과 집중도를 기록했습니다. 교육 관계자는 학생들이 단순한 놀이가 아닌 과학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을 드론을 통해 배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며 앞으로도 학교 현장에서 학생 중심의 체험형 드론 교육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